네, 안녕하세요. Lesson 3 조동사 point 25 25번 들어갑니다. 나는 매일 아침 운동하곤 했다. 자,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를 가진다는 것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 나오는 조동사는 used, 발음도 use가 사용하다라는 뜻인데 used to 같이 따라 붙으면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used to 동사 원형 그대로 조동사로 여러분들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used to 동사 원형은 현재는 더 이상 지속되지 않는. 자, 교재 보시고요. 밑줄 보세요. 과거의 상태 또는 과거의 규칙적 계속적인 습관. 밑줄 보세요. 과거의 상태 또는 규칙적 계속적 습관을 나타낸다. 자, 보면 부정형을 어떻게 만드느냐? Didn't used to. 자, 앞에 didn't가 붙습니다. Didn't used to 또는 used not to. 자, 그대로 조동사로 사용되어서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과 일반 동사화되어서 didn't를 사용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didn't used to, 뭐뭐 하지 않곤 했다. Used not to 마찬가지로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잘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었다. A번 볼게요. 과거의 상태, 뭐뭐이었다. There used to be a park here. 상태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상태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다. Used to 동사 원형. 자, 여기 공원이 있었어. There used to be a park here. 여기 한 공원이 있곤 했지. 상태죠. 동작이 아니죠. 그런데 used to 사용됐는데요. 자, 과거 습관 나왔습니다. 자, Bob used to play soccer. 운동을 했어. 축구를 하곤 했지. After school. 방과 후에. 자, 과거의 상태와 습관을 나타냈는데 여러분들 그 would라는 동사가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것 전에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도 마찬가지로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서 불규칙한 과거의 일을 나타내는데 밑줄 그으세요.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불규칙하게 반복되는 동작. 자, 불규칙하게 반복되는 동작. 다시 말해서 상태를 나타낼 땐 쓸 수 없습니다. 동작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처럼 수영을 하다.
We would go swimming. 우리는 수영을 가곤 했지. Every Saturday. 매주 토요일에. 이와 같이 불규칙한 게 반복되는 동작을 나타낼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과거의 상태를 나타낼 때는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만 쓸 수 있다. 즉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서는 상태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상태를 나타낼 수 없어요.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할 때. 자, 우리 한번 볼게요. 1번 볼게요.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모두 고르세요라 그랬습니다. We used to go to the park and play baseball. 이제 used to 써도 되고요. Would 써도 되죠. 뭐뭐 하곤 했다. 우리는 공원에 가서 야구를 하곤 했다. 2번 There used to be. 자, there used to be a big pond. 큰 연못이 있었지. 상태를 나타내죠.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would는 사용될 수 없습니다. Pond, 연못이 있곤 있었지. Around here, 이 여기 주위에라는 뜻이죠. 3번 I used to have a short hair when I was a teenager. 내가 짧은 머리를 했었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 used to, would는 사용이 안 돼요. I used to have a short hair. 머리가 짧았지. When I was a teenager. 내가 10대일 때. 4번. He used to walk. 자, 여기에 walk along the beach는 동작이죠. 그렇기 때문에 used to를 사용해도 되고요. 또 would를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둘 다 가능합니다. Used to, would 둘 다 가능해요. Walk along the beach. 걷곤 했지. Along은 뭐뭐를 따라서라는 뜻이죠. Along, 뭐뭐를 따라서 beach, 바로 해변을 따라서 말이야. Before bed, 잠들기 전에, 잠자리에 잠들기 전에 before bed. 5번 My hometown. 자, 우리 고향은 used to be very peaceful. 예전에는 굉장히 조용하곤 했었지. 조용했었지. 상태. 그렇기 때문에 used to만 가능하죠. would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sed to와 would 동일하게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의 어떤 불규칙 또는 규칙적 습관을 나타내는데 used to는 주로 상태 또는 과거의 규칙적 계속적 습관, would는 과거의 불규칙적인 어떤 동작, 반복되는 동작을 나타낸다. 잘 구별하시면 여러분 한번 잘 구별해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매주 토요일마다 자전거 주행을 하곤 했다. We used to Go on a ride bike. Go on a ride bike. Every Saturday. 이렇게 될 수 있죠. 자, 먼저 우리는이 먼저 나와야죠. We. 뭐뭐 하곤 했다라고 했으니까 used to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We used to. 자, 그런데 자전거 주행을 하다 go on a ride, bike ride, go on a bike ride 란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you used to go on a bike ride. 언제? Every Saturday와 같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자전거 주행을 하곤 했다. 자, 우리 가족은 내가 아이였을 때 로스앤젤레스에 살았었다. 자, 먼저 my family가 나와야죠. My family 살았었다. Used 나오고요. 살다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My family used to live 어디에? In Los Angeles. When 뭐였을 때? 내가 아이였을 때. When I was 내가 a kid. When I was a kid. 자, 다시 한번. My family used to live in Los Angeles when I was a kid. 와 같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실 때 조합을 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내용을 읽고 떠올려서 그 떠올린 내용을 영작을 하면서 주어진 단어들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를 어떻게 조합하지가 아니라 이 내용을 영어로 어떻게 떠올려서 자연스럽게 먼저 영작을 하는가. 영작이라는 것은 우리말을 읽고 생각을 떠올려서 그걸 영어로 말하거나 또는 글로 쓰는 겁니다. 단순하게 어떤 글자를 갖고 조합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생각을 정리해서 자연스럽게 쓴다. 이런 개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학교에 가기 위해서 6시에 일어나곤 했다. 누가? 나는. 주어가 먼저 나는. I. 일어나곤 했죠. I. 자, 여기서 would죠. Would. I would get up. 일어나곤 했지. 몇 시에? 6시에. At 6. I would get up at 6. 뭐 하기 위해서? To go to school.
To go to school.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would가 사용된 것은 이제 과거의 불규칙적인 동작을 나타내는 것 기억하시고요. 4번. 나의 할아버지는 그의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곤 했다. 나의 할아버지, my grandfather, 뭐뭐 하곤 했다. Would tell stories. Would 다음에 뭐가 나와요? 동사 원형 tell. 이야기하곤 했다. 뭐를? Stories. 이야기들을. 무엇에 대해서? About his, 그의 뭐에 대해서? Job, 직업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생각을 연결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3번 볼게요. 다음 문장의 뜻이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하는데요. 자, 예문을 볼게요. There was a post office on this street. 이 거리에 우체국이 있었습니다. There was, 있었다. A post office, 우체국. A post office, 어디에? On this street, 이 거리에. But it's not. 그러나 그것은 없습니다. There, 거기에 말이죠. Now, 지금은. 선생님이 꼭 다시 한번 우리 영어의 순서 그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영어를 읽을 때 이와 같이 순서대로 읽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고 그런 생각의 흐름을 파악을 하시는 것이 영어 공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꼭 그렇게 순서대로 이해하는 것 염두에 두시고 생각의 창을 자꾸 열어 나가셔야 돼요. 자, there. 자, 뭐뭐 이곤 했다. 자, 여기에서는요, 이 거리에 우체국이 있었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상태가 되겠죠. 그러므로 there used to be에 해당되는 5번이 정답이고요. 자, 1번에 use, 2번 using, 4번에 is using 안 되는데 3번에 used만 사용되면 안 되죠. 왜냐하면 used to가 나오고 그 다음에 post office 명사예요. 그러면 동사 원형이 뭐뭐이다라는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be가 따라서 연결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used to be 뭐뭐, 뭐뭐이곤 했다. 이렇게 숙지를 해 놓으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Lesson 3 조동사 point 25 used to와 would의 사용법 여러분 알아보았는데요. Used to와 would 그게 그거지 비슷할 수 있는데 똑같이 뜻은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인데요. Used to는 상태를 나타낼 수 있는데 would는 동작을 나타내는 경우에만 쓴다. 이 두 가지는 꼭 여러분들이 구별하시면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항상 좀 더 깊은 생각, 좀 더 넓은 생각을 가지고 학습에 접근해 가시기 바랍니다.